시간이 없어 뉴스를 잘 못 보는 분들,
가정일 바빠 뉴스를 잘 모르시는 주부 여러분들.
일주일간의 지역 소식을 한 방에 전달해드리는 여기는 뉴스 세븐입니다. 야, 오늘 좀 다르죠?
야, 달라요.
뭐가 달라요?
좋아요, 여기.
여기 뭐가 달라요? 여기 어디냐면요, 저희 뉴스 세븐을 도와주시는 주식회사 니껴바이오 농업회사 법인에 저희가 아침 일찍부터 왔습니다.
예.
왜 왔느냐? 뒤에 있는 선물들, 상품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여러분들 댓글이 조금 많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또 찾아왔는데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예. 네, 많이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오늘 뉴스 중에 제일 좋은 소식 하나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뒤에 있는 선물 왕창 세트로 그냥 파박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식사는 꼭 해야 합니다.
하셔야 네.
아침은 건강입니다. 이 캠페인은 주식회사 니껴바이오 농업회사법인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 조금만 기분이 좋아졌어요.
예.
왜냐하면 기분 좋은 소식을 우리 서피디가 먼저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예.
자, 소식 고고.
예. 저희 지난번에 송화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 돌봄의 날, 나눔의 날 행사로 이제 지역민들에게 계란이나 음식들을 나눠주는 그런 굉장히 좋은 선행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분들께서 쉬지 않고 계속적으로 지금 봉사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맞아, 맞아. 네.
지금 이분들 지금 큰일 났어요.
이야,
지금 멈추지 않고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송화동 잘하네 진짜.
예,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 동네.
용상동 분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아니, 그렇다고 용상동을 콕 집어서 그러면 어떻게, 송화동이 잘한다고만 얘기하면 돼요.
용상동! <laughs> 예, 이분들이 이번에 하고 계신 거는 저소득 취약계층들에게 방충망을 무료로 또 수리해주는 그런 사업을 하고 계시답니다.
<laughs> 자, 계속 부탁드릴게요. 네.
여름에 모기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아, 아, 그렇지.
이런 거 방충망 무료로 수리해 주시는데, 이런 사업들이 진짜 관에서 주도하는 또 제도적이고 획일적인 서비스가 아니고 진짜 우리 이제 좀 취약계층이 필요한 그런 서비스를 진행해주고 있다고 보니까 굉장히 좋은 사업 같고, 협의체가 지속적으로 이제 추진 중인 지역 특화 사업 18개 중 하나로 지금 지적되고 있는데, 앞으로 저는 이분들이 얼마나 더 지역을 위해 봉사할지 굉장히 기대돼요.
네. 맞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네.
내가 볼 때는 지금 뭐 겨울철에는 이제 또 따뜻하게 또 도와드렸고 여름에는 또 여름에 맞게끔 또 도와드리고 있는데, 아, 지금 송화동에서는 이제 항상 이번에는 또 우리 주민들을 어떻게 도와주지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네.
우리 송화동 정말 칭찬해드리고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피디님은 어떠한 방법으로 주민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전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뭐 장수 사진을 찍어드린다든가, 뭐 아니면 사진을 좀 필요 없으면은 예, 뭘 할까요, 제가?
서피디님은 송화동에 가셔서 방충망 설치를 <laughs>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같이 하면 되는 거예요. 저도 시간이 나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가십니까?
아, 시간이 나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피님 대신 열심히 해주시고요. 두 번째 소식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예.
두 번째 뉴스는요. 큰일 났습니다. 지금 민선 7기 공약 중에 계속해서 모든 것들이 확실하게 이행이 되고 있어요.
네. 네.
그 중에 하나의 사업이었죠.
어. 예.
안동시에서 어린이 공원 녹색 휴식 공간 마련이 바로 두 군데가 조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아, 공원이 또 만들어지는군요.
네, 풍산읍 안교리 일원에 있는 안교 어린이 공원과 그리고 송천초등학교 옆에 위치한 송천3 어린이 공원입니다.
예.
공원 시설로는요, 그늘막과 그리고 산림, 그리고 우리 지역민들이 쉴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공간, 그리고 아이들이 도심에서 멀리 벗어나지 않고 한 군데서 자연과 함께 놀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해요.
네.
특히 송천3 어린이 공원은요, 친환경적인 재료들을 많이 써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또 편안하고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는 어린이 공원이라고 하니까요.
네. 아.
여러분들께서 우리 아이들 데리고 한 번씩 방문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동시에서는요, 어린이 공원 확충 보수 사업을 추진으로 쾌적하고 아름다운 녹색 환경 휴식 공간을 지속적으로 조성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원을 만들어 나가겠다.
네. 음.
이 얘기는 뭐냐? 안동에서 와서 놀아라 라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좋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한 공간, 그리고 남녀노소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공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안동이 더욱더 살기 좋은 도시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 한번 가야죠. 안동, 안동, 안동으로 와.
안동, 안동.
세 번째 뉴스입니다.
예, 세 번째 소식 바로 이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발음이 꼬여요, 지금. 굉장히 이 소식이 좀 기대가 돼요.
<laughs> 아, 괜찮아.
그래서
얼굴도 많이 꼬여 있어요. 자, 갈게요.
야, 서울과 경북 함께합니다.
왜요?
청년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박원순 서울시장과 이철우 도지사가 만났다고 합니다.
허! 네.
드디어. 그래서 만나서 상생교류 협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이야. 좋다.
예, 지난 7일 도청에서 경상북도와 서울특별시와의 상생교류 발전을 위한 교류 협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자, 이번 협약에서 잘 들어주셔야 합니다.
야. 네. 아.
서울 경북 지역 상생 청년 일자리 사업, 농산물 직거래 활성화 및 친환경 농산물 학교 급식 확대, 귀농 희망 서울시민 맞춤형 지원, 문화관광 상생 콘텐츠 발굴 및 공동 마케팅 추진, 자연체험시설, 서울관광재단 경북문화관광공사 제휴협력, 혁신로드를 통한 정책 연구 및 교류, 기타 상호 협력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하게 된다고 합니다.
어? 뭐? Yeah, show me the money.
예.
Yeah, baby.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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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야, 잘하는데? 자, 여러분들 잘 못 들으셨다면 밑에 자막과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이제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제 고용형 일자리는 경북 도내 사회적 기업, 문화예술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서울 청년을 한 50분을 이제 초대해서 6개월 동안 경북 알리기 마케팅, 기업과 정신과 교육 과정을 하고, 창업형은 일단 의성에서 시작해서 이제 서울 또 청년들 대상으로 해서 네, 청년 예술가를 발굴하는 그런 사업이라고 합니다.
어, 음. 아, 좋다. 음. 근데 정말 좋은 거예요.
네.
뭐냐면 서울과 경상북도예요.
네.
협력을 맺어서 상생 교류를 한다는 거는 서울에는 지역의 특산품들을 조금 더 가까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거고, 또 서울에서는 또 하나 더 중요한 거, 지역에 있는 역사적인 문화들을 가까이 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경상북도에서는요, 수많은 사람들이 밀집되어 있는 서울에 물건을 판매함으로써 농가 소득이 증대할 뿐만 아니고요, 그리고 공연을 하시는 분들께서도 서울에서 공연을 하면서 지역의 공연을 서울에서 소개를 시켜주는, 이렇게 되면 정말 상생 교류라는 게 딱 맞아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굉장히 좋습니다.
지원 씨는 그러면 어떤 교류를 하실래요? 서울이랑.
저는 지역에 좀 문화 괜찮은 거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음.
안동의 뭐 역사, 스토리 이런 거를 조금 서울 쪽에 소개시켜서 뭐 서울에 있는 크리에이터 분들이나 다양한 창작자들이 안동에 와서 활동을 할 수 있게 좀 그런 걸 좀 해보고 싶습니다.
네. 바로 그겁니다.
예.
제가 당신의 아이디어를 사겠습니다.
예. 주세요, 돈.
다음 소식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자, 에너지. 너는 나의 에너지. 우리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아이들아, 이 뉴스를 들으면 정말 전기를 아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전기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모든 것들의 물, 그리고 자연에 대한 모든 것들에 대해 감사하고 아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뉴스는요, 안동시 탄소포인트제로 에너지 절약을 권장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요, 절약한 만큼, 에너지를 절약한 만큼 여러분들의 통장으로 현금을 쏙쏙 전달해 드린다고 합니다.
네.
가장 쉽게 포인트를 쉽게 말씀을 드린다면 작년 대비 5% 이상 10% 미만 감축이 됐을 경우에는요, 5,000포인트에서는 1포인트당 2원으로 계산을 하면 10,000원이 돼요.
네.
10,000원.
예. 10,000원.
10,000원을 통장으로 드리는 거예요.
아, 그냥 줍니까?
응, 그렇죠.
아끼면?
그냥 아끼면 준다고. 그리고 10% 미만 감축일 경우에, 그러니까 10% 이상 감축일 경우에는요, 1만 포인트.
네. 네네네네네. 네.
그러면 2만 원으로 환산을 해서 연 4만 원, 상반기 하반기 나눠서 4만 원을 통장으로 쏙쏙 전달해 드린다는 겁니다.
이야.
이거 신청은요, 누구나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각 가정의 세대주와 그리고 구성원 포함 신청을 하실 수 있고요. 아파트 단지 내 관리사무실, 학교의 학교장, 일반 건물의 건물주 아니에요.
네.
실사용자, 그리고 거주시설의 전기 등 사용량을 확인할 수 있는 고유번호만 있는 계량기가 있다면, 부착이 되어 있다면 여러분들 바로 신청이 가능하고요.
오.
가입 방법은요. 우리 전기 계량기 번호를 입력하고 인터넷 탄소포인트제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하신 후에 신청 가능하시고, 아니면 정 불편하다 가까운 읍면동 행복 행정복지지원센터에 가시면 바로 여러분들 가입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실내 온도 유지하고 여러분들이 쓰는 에너지 절약만 한다면 바로바로 갈 수 있는 거예요.
네.
바로바로 다 현금으로 돌려받는다고요. 얼마나 좋아요.
자원도 아끼고 돈도 아끼고 돈도 받고
그러니까 여기서 한마디 해줘야 돼. 자, 에너지 아낄 수 있는 방법 뭐가 있나요?
불 다 끄고.
불 끄고, 불 꺼, 지금 불 꺼. 아니면 불 꺼, 불 꺼, 지금 불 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에너지 아끼고 또! 에너지 아끼고 또!
콘센트 잘 뽑고.
뽑아, 다 뽑아, 이거.
네, 다 뽑고.
<laughs> 또!
일단 그것만 실천해도 굉장히 많이 절약되죠.
아, 그럼요. 중요한 거예요. 전기도 우리한테 주는 행복의 에너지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 오존을 파괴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 운전해서 갈 거 대중교통 한번 이용해 주시고요. 이렇게 된다면, 그리고 쓰레기 많이 소각하지 마시고, 특히 지금 이제 우리 촌에서 어르신들 쓰레기 버리는 거 아깝다 그래서 태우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네. 네.
그냥 바르게 버려주시면 환경도 살리고 돈도 벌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분리수거도 잘하고. 네, 그렇죠.
그럼요. 여러분들 많은 신청 그리고 많은 에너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주간 행사 소식을 알려드려야 돼요.
예.
오늘이에요.
오늘이죠?
오늘 금요일 10시부터 제29회 안동 길안단오제가 펼쳐집니다.
단오제. 예.
길안면에 가면 단오 공원이 있어요.
아, 그래요?
공원에 가시면 여러분들 단오제에서 보실 수 있는 수많은 공연과 그리고 옛 어른들이 함께했던 놀이들을 같이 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꼭 방문해 주시고요. 그리고 내일입니다.
네.
기다리고 기다리던, 내가 기다리진 않았고요.
그렇죠. 전 기다려요.
우리 와이프랑 애엄마랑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네.
그게 뭐냐면 그게 바로 K-팝 콘서트예요.
네.
K-팝 콘서트 가셔야죠.
가야죠. 네.
여자친구죠? <laughs>
위키미키, 위키미키.
그렇죠. 자, K-팝 콘서트는 탈춤공원에서 7시 30분부터 펼쳐집니다.
예.
선착순 무료 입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선착순 입장이지만 여러분들을 다 함께하도록 노력을 할 겁니다.
네.
함께해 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더, 안동 임하호에서 캠핑 축제가 오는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임하댐 축구장 옆 공원부지에서 펼쳐집니다. 멀리 가지 마시고요. 우리 안동에서 함께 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떻게 소식 잘 들으셨어요?
네, 굉장히 이번 주는 알찬 것 같아요.
많이 알차요. 그리고 점점 좋은 소식들이 많아지니까 여러분들 오늘 들려드린 소식 중에 가장 좋은 소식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뒤에 있는 거 그냥 다 드릴게요.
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다 드릴게요. 자, 저희는 일주일간의 지역 소식을 한 방에 전달해드리는 뉴스 세븐이었습니다.
전에 뉴스.
안녕.